상위 일 퍼센트 강철 멘탈들이 절대 말해주지 않는 일곱 가지 비밀. 삶을 살다 보면 누구나 혼자 견뎌야 하는 순간이 찾아온다. 혼자인 순간 무너지는 대신 오히려 단단해지는 사람들이 있다. 첫째, 감정을 손님처럼 대한다. 억지로 막거나 붙잡지 않는다. 슬픔, 분노가 찾아와도 왔구나 인지하고 이제 가겠구나 하고 보낼 뿐이다. 감정의 주인이 되는 거다. 둘째, 최악의 상황도 성장의 재료로 재해석한다. 망했다가 아니라 이것 또한 배웠다로, 내 탓이 아니라 그럴 수도 있는 일로 스토리 자체를 바꾼다. 셋째, 외로움에 허우적대는 대신 고독을 즐긴다. 책을 읽거나 사색하며 내면을 채운다. 사람에게 지쳐 방전된 에너지를 가장 빠르게 채우는 최고의 충전기로 활용한다. 넷째, 기대보다 기대 조절을 잘한다. 사람이나 환경에 과도한 기대를 걸지 않는다. 대신 자신이 할 수 있는 것에만 집중하고 기대치를 낮춘다. 기대감을 관리하는 것은 자기 보호의 첫걸음이라는 걸 잘 알고 있다. 다섯째, 문제 앞에서 왜 나에게라며 과거에 갇히지 않는다. 대신 그래서 이제 어떻게? 라며 즉시 해결책을 찾는다. 여섯째, 마음이 무너질 때를 위한 응급처치 키트가 있다. 조용한 산책, 좋아하는 음악 등 자신을 가장 빨리 회복시키는 방법을 정확히 알고 즉시 실행한다. 일곱째, 스스로를 믿는다. 타인의 인정과 칭찬을 에너지원으로 쓰지 않는다. 나는 지금 잘하고 있어. 내 속도대로 가는 게 맞아. 이처럼 자기 확신이 뿌리 깊게 자리 잡고 있다.